It's Sunday today. I'm going to church now. 이제 잠시 후면 요즘 방송에 나오는 성우 이발관을 가게 됩니다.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이발관입니다. 자, 선생님은 마포구에 살고 있는데요. 한 5분 걸어서 여기는 바로 용산구입니다. 효창공원입니다. 효창공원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특집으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건너편의 건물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여기는 숙명여자대학교입니다. 좁은 길 차이로 효창공원과 그리고 숙명여대가 있습니다. 자, 저기 효창공원이고요. 그리고 이쪽 편에 보이는 건물도 역시 숙명여대입니다. 숙명여대는 이 길 하나 사이로 캠퍼스가 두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이쪽 캠퍼스하고 이쪽 캠퍼스하고 이렇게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자, 숙명여대는 대학교 캠퍼스 중에서 아마 거의 가장 작은 규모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그 숙명여대 캠퍼스 규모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숙명여대 주변에는 대학교 근처에 흔히 보이는 유흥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. 굉장히 아담하고 그리고 소탈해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길 중에 하나입니다.
자, 아직은 좀 이른 시간이라서 상점들이 많이 문이 닫혀 있네요. 자, 이쪽은 골목골목이 발달돼 있어서 골목골목을 돌아보는 재미도 있습니다. 그런데 특별히 화려하거나 그러한 것은 없습니다. 자, 저쪽으로 가면 남영역으로 갈 수 있고요. 이쪽으로 가면 서울역으로 갈 수 있는데 꽤 먼 거리입니다. 직진하면 숙대 입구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자, 저 앞에 터널이 보이시죠? 저 터널을 건너가면 숙대 입구역 4호선이 나옵니다. 자, 여기는 백종원이의 골목식당에 나왔던 곳이죠. 햄버거 가게하고 그리고 그 옆에 요리를 잘 못해서 결국은 욕을 많이 먹고 솔루션을 못 받았던 그 가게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가시면, 자, 저는 예배를 마치고 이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집에 들르기 전에 미용실에 들르려고 합니다.
자, 이제 이발을 마쳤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점심 식사를 마친 후 산책도 좀 하고, 그리고 오늘은 아현시장에 가서 장을 볼 건데요. 칼로리 소모를 위해서 서울역까지 가서 그쪽에서 아현시장으로 돌아볼 생각입니다. 자, 선생님 집은 마포구지만 바로 옆에 용산구, 그리고 중구, 또 저쪽 길로 가면 서대문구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예전에 서울메이트에서 나왔던 편의점이고요. 저쪽으로 들어가면 손기정 체육공원이 있습니다. 저기가 선생님이 나온 중학교인데 중학교가 이전하고 그 자리에 손기정 체육공원이 만들어졌습니다. 여러분, 손기정이 누군지 아시나요? 앞에 숲이 보이죠? 이 숲길이 서울역 고가 차도였고요. 이것을 서울로라고 해서 새로 공원으로 조성을 했습니다. 이 길을 쭉 따라가면 남대문 시장까지 가게 됩니다. 자, 여기는 출판사였는데 카페로 바뀌었네요. 굉장히 오래된 건물인데 멋있네요. 저 앞에 있는 실로암 사우나는 방송에 종종 나오는 사우나인데요. 중국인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서 저기 안 간 지 꽤 오래됐습니다. 자, 이쪽 중림동 길은 굉장히 소박해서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는 골목길입니다. 자, 이 가톨릭 출판사 뒤로는 약현성당이라고 해서 굉장히 오래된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약현성당 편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충정로역에 도착했네요.
자, 이쪽은 많이 쇠퇴하긴 했지만 가구 단지가 있습니다. 선생님은 이 다리를 건너서 아현시장 쪽으로 갈 겁니다. 자, 저쪽 길로 가면은 쭉 가면 마포고요. 이쪽 길로 쭉 가면 종로, 광화문 등이 나옵니다. 북아현동입니다. 북아현동은 서대문구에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아현역이고요. 이제 아현시장에 갈 예정입니다. 자, 오늘 뜻밖의 시장에 많은 상인들이 문을 닫았네요. 여기서 싸게 과일을 사고 오늘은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
포도도 너무 조그만 한 상자 8,000원?
자, 원래 과일을 사려고 망원시장을 가려고 했는데 지금 조금 아까 봤던 그 가게, 거기를 가기 위해서 왔었는데 가게가 완전히 물건이 없습니다. 망했습니다. 이제 과일을 어디서 사야 될까요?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다시 <laughs> 아현시장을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Bye bye everyone.